미국 주요 지수는 혼조세에 마감했습니다. PCE 물가 데이터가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장 초반 강세를 보였는데 이제 장 중간에 급락세가 연출이 됐습니다. 이제 S&P 500 12개월 forward PE가 20배 수준으로 value 부담이 있는 상황에서 이제 장 중반에 애틀랜타 연은의 GDP Now 모델상 1분기 미국 GDP 추정치가 3%대로 집계되면서 이제 미 국채금리가 상승폭을 확대하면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됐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2월 PCE 물가 구체적으로 살펴보시면은 이제 코어 물가가 이제 YOY 대비 YOY 수치 기준으로 예상치를 소폭 하회를 했고, 이제 YOY 기준으로 헤드라인과 코어 모두 다 2%대에 진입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화 항목 같은 경우는 디스인플레이션 기조가 계속 지속됐고, 서비스와 주택 물가 같은 경우도 YOY 기준으로 2월과 4월 고점에서 이제 둔화세 계속 지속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반면 이제 개인 지출 항목 같은 경우는 예상치를 큰 폭 상회하는 서프라이즈 기록하면서 작년 9월 이후 가장 큰 폭의 증가세를 기록했습니다. 한마디로 연착륙 시사하는 데이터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제 31일 FOMC를 앞두고 CPI 대비해서 PCE 물가 긍정적으로 나왔다는 거는 이제 나름 물가 관련해서 부담을 좀 덜 받고 이제 FOMC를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텔 같은 경우는 1분기 매출 guidance를 예상치를 제법 큰 폭 하회하는 수준으로 제시를 하면서 주가 같은 경우 12% 가까이 급락을 했습니다. PC 부문 회복 기대감은 여전히 있으나 이제 데이터 센터 부문 경쟁 심화에 따른 수요를 우려하는 모습 보였고, 여러 해외 IB들이 이제 TP를 하향 조정하면서 이제 급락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대형 반도체 장비 업체인 KLA 텐코 같은 경우도 이제 부진한 guidance 발표하면서 이제 나스닥이 가장 주요 지수 중에서 부진한 모습 보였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같은 경우는 예상치 하회하는 실적 발표에도 불구하고 24년 매출 guidance로 이제 시장 예상치 상회하는 수준으로 제시하면서 이제 주가 같은 경우 7% 넘게 급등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에스원,
에스원 4분기 실적 나왔는데 실적은 뭐 언제나 그렇듯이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무난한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 에스원의 경우가 이제 여기 여러 가지 사업부 중에서 보안 SI라고 하는 게 가장 이제 보안하는 것 중에서는 이제 사이트가 큰 거라고 보시면 돼서 뭐 공장이나 뭐 군시설이나 공항 이런 것들인데 이게 이제 삼성 그 해외 삼성전자 해외 사이트가 들어오면서 이제 매출이 좀 커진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에스원에 대해서는 그동안 제가 계속 hold 의견 유지 드렸던 이유는 에스원이 사실 뭐 이때까지 historically 보면은 역사적으로 매출 성장이 한 번도 꺾인 적이 없는 그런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갖고 있는 이제 쌓여가는 현금에 대한 활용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upside가 부족하다라는 측면에서 hold 의견 드렸었고, 사실 이제 글로벌 이제 보안 업체들이 AI 투자하면서 이제 관련 다각화를 공격적으로 하거나 뭐 그런 모습 보이고 있는데 이제 그거 안 할 것 같으면 사실 뭐 배당이라도 줘야 되는데 회사가 어떤 그 주주가치 제고에 대한 노력이 없었기 때문에 계속 hold 의견 드렸었는데 이번 실적 발표를 통해서 이제 6년 만에 아주 소폭이긴 하지만 DPS 상향 조정이 일어났고요. 그리고 실적 간담회를 통해서 뭐 속도가 이제 더딜 수는 있겠으나 이제 관련 다각화에 투자도 하겠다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일단 주주가치 제고 차원에서는 이제 에스원을 그동안 제가 이제 통신업 multiple 8배 주고 이제 목표 주가 산정을 했었는데 이제는 그냥 글로벌 평균 PER 정도 줄 수 있겠다 싶어서 보안업체 평균 14배로 목표 주가 이제 상향하면서 의견도 hold에서 buy로 상향했습니다. 근데 이제 upside를 제가 이제 크게 보고 있지 않은 이유는 말씀드렸듯이 회사 DNA 자체가 삼성 그룹사 이제 보안 담당하는 업체다 보니까 뭐 공격적으로 이제 외부 어떤 그 매출 성장을 위한 어떤 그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회사가 아니라서 꾸준히 그냥 실적 나오는 기업이다. 뭐 최근에 어쨌든 주주가치 제고에 대한 의지가 좀 확인됐다. 그 정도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한국전력, <clears throat> 프리뷰 자료인데 일단 목표 주가를 기존 22,000원에서 25,000원으로 한 14% 정도 상향하고 의견은 buy를 유지합니다. 과감한 결단이 필요하지만 일단 그동안에 보다는 조금 실질적으로 buy 톤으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4분기 실적은 개인적으로는 지난 3분기가 10개 분기 만에 오랜만에 흑자 전환을 비교적 대규모로 컨센을 오버하면서 시현했는데 4분기는 또 비수기고 아직까지 요금 인상을 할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살짝 과도기적으로 적자 전환을 했다가 1분기 조금 흑자로 돌아서고 4월 이후 총선 이후에 요금 올리면 조금 흑자가 강화되는 그런 그림으로 봤는데 일단 4분기 자체가 흑자가 나올 것 같고 제가 추정했던 적자 전환은 초과는 물론이고 지금 컨센이 한 4천억 내외 정도 형성되어 있는데 4천억 초반대 정도로 이도 초과한 얼추 한 1조 원 가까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유는 연료비하고 전력구입비인데 이번 발전 믹스가 좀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4분기가 발전 비중이 발전 단가가 압도적으로 낮은 이 원자력 발전 비중이 50% 이상으로 많이 올라갔어요. 예상보다 원래 이제 4분기가 좀 올라가는 시기이긴 한데 예년에 최근 3년간 4분기 보면은 그냥 한 40% 후반, 7%, 8% 요 정도였는데 이번에 50% 이상으로 원자력 발전 비중이 좀 올라갈 것 같다 이고, 이례적으로 원래 4분기가 전력 비수기라 계획 예방정비가 좀 쉬는 시기인데, 계획 예방정비가 집중적으로 좀 하는 시기인데 예상에 비해서는 일수가 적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S&P도 지금 원료비가 안정화되면서 쭉 안정화됐는데 지난 3분기는 이제 그만큼 안정화되었기 때문에 약간 가파르게 떨어지다가 3분기는 조금 안착되는 분위기라서 그런 분위기로 봤는데 예상보다 4분기 들어와서도 S&P가 더 많이 떨어졌어요. 거의 한 129원까지 뚝 떨어지면서 외부 발전사로부터의 전력 구입비도 생각보다 덜 들어가고 또 발전자에서 발전 연료비도 생각보다 줄어들고 하면서 매출은 예상대로 나왔는데 영업이익은 좀 좋게 나왔다 이고, 물론 이보다는 결국은 4월 총선 이후 요금 인상이 더 중요하나 이 또한 의미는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약간 여론 분위기가 3분기에 이어서 4분기도 흑자 나오고 이러니까 또 이게 오히려 역으로 약간 4월 총선 이후에 요금 인상에 대해서는 조금 필요성이 퇴색되는 듯한 이런 어떤 줄기의 뉴스들도 있었지만 그렇지는 않다고 판단하고요. 지금 우리가 2021, 22, 23년에 막대한 누적 적자를 해소하고 2026년, 7년까지는 지금 이거 다 틀고 뭔가 투자 재원을 확보해야 되는 게 국가적인 미션인데 현재의 한전채 발행 한도를 보면 매우 매우 타이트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뭐 안정화되어 있는 어떤 연료비, 전력구입비 등의 비용 안정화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이익을 창출하는 것 가지고는 그 이전에 상당히 무지막지하게 발생한 그 3년간의 누적 적자를 2026년 7년까지는 해소하는 건 불가능해요. 그래서 사실상 이 국가 자산이기 때문에 총선의 요금 인상은 사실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오히려 이러한 상황들 자체가 근본적으로 보면 상당히 타이트한 상황이지만 이러하기 때문에 우리의 미션을 위해서 오히려 4월 총선의 요금 인상 가능성이나 필요성이 더 있지 않겠나라고 판단하는 그 역발상의 관점에서 4분기 실적이 좋았기 때문에 전망치도 좀 올리면서 이 부분을 진단하여 목표 주가를 올렸고요. 그리고 지지난주 금요일 날 그 잠깐 모 언론에서 총선 전에 과도기적으로 요금 인하를 살짝 했다가 할지도 모른다라는 뉴스가 나왔다가 한 8분 만에 뉴스가 드랍된 적이 있었는데 그날 주가 좀 빠졌었고요. 그거는 명백한 오보인 걸로 드러났습니다. 이상입니다.
산업재 Weekly.
네, 이번 주 산업재 Weekly 자료 말씀드리겠습니다. 2월 14일 날 정도쯤 해서 유럽위원회 승인 결과 발표를 좀 앞두고 있고, 지금 이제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의 합병에 관련해서는 미국과 일본 당국의 합병 승인만을 앞두고 있는 현 시점에서 양사의 합병을 둘러싼 이슈가 섹터 내 모든 종목들에게 좀 강하게 변동성을 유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한 현 시점에서 오늘 새벽에 나온 보도인데요. 이 양사의 미 법무부 승인 절차를 앞두고 에어프레미아로 보잉 787-9 드림라이너 기종 4대를 대한항공에서 임대하는 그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번 임대건의 경우에는 유럽위원회 어떤 승인을 위해서 티웨이항공으로 항공기 임대하는 건과는 다르게 조종사 파견은 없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12월 저희 하우스에서 집계한 기준으로 12월 달 에어프레미아는 지금 미주 노선에서 약 6.7%, 한 2만 명 정도 수송을 했던 실적을 가지고 있고요. 787-9 드림라이너 기재를 5대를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에 4대가 더해지면 9대가 되고요. 25년 타겟으로 10대니까 10대 더하기 4대면 14대 정도까지는 늘어나는 수준입니다. 한편 이번 보도에서 추가적으로 그동안은 좀 대외비가 되었었던 티웨이항공으로의 기재 임대 및 조종사 파견 계획 또한 좀 보도가 됐습니다. A330-300 기재 5대, 조종 100명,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조종사 100명 정도 규모인데요. 지금 티웨이항공이 이 유럽 노선 취항을 앞두고 A330-300 기재를 3대를 확보를 해놨고 3대가 올해 들어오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5대 들어오는 게 8대고 3대 올해 더 들어오면 11대가 되는 거죠. 오는 이제 6월 달 정도 시점으로 해서 크로아티아 자그레브를 시작으로 티웨이항공은 유럽 노선 신규 취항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 절차가 마무리 국면에 접어들면서 그동안 업종 내에서 좀 지속되어 왔던 그런 어떤 기재 계획이라든지 노선 및 슬롯 배분에 대한 그런 불확실성들이 차츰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나는 국면으로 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소비재.
이번 4분기 미국 아마존에서 저희 한국 브랜드들이 좀 잘해가지고 자료를 써봤는데, 우선 4분기 기준으로 1등을 차지한 거는 이제 코스알엑스라는 브랜드이고요. 그중에서 제일 대표 시그니처 라인인 스네일 에센스가 1등을 차지했는데, 올해 1분기에 이제 처음으로 20위에 진입하고 나서 2분기, 3분기, 4분기 모두 최고 순위를 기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14위에 이제 아누아라는 2019년에 처음 탄생한 인디 브랜드인데요. 이제 올리브영에서 좀 잘 되다 보니까 일본 큐텐이나 미국 아마존으로도 이제 진출했고, 코스알엑스와 이제 동일한 점이 모두 틱톡 마케팅으로 성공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누아 같은 경우에 인디 브랜드라서 저희가 투자하긴 좀 어렵지만 코스알엑스는 이제 5월 달부터 아모레퍼시픽에 연결 편입이 되기 때문에 그쯤 돼서 이제 모멘텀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자료는 마치고요.